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십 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이십 점 칠 케이 구간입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라왔죠. 어제 이십일 케이 구간까지 올라왔다가 살짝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말씀드렸지만 보시다시피 어제 같은 경우 네, 저는 이십일 케이 도달 시에는 좀 분할 숏 관점으로 보고 있고 저항을 하고 보고 있고, 손절은 이십일 점 오 케이까지 보고 있지만 뭐 저항, 유력한 저항 구간은 이십일 케이에서 이십일 점 일 케이 구간을 좀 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은 이십일 케이 살짝 넘고 좀 조정을 주고 있는데, 여기를 가까이 보시면은 어떤 모습이 보이냐, 약간 웨지 패턴이라고 하죠. diagonal 패턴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패턴이 보이기도 하고, 이 하단 트렌드 라인을 약간 이탈을 했을 때는 뭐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보조지표가 좀 하락 divergence가 걸리고 있어요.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지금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주가의 고점은 올라가고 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은 내려가고 있고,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똑같이 주가의 고점은 올라가고 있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은 내려가고 있는 이런 하락 divergence가 좀 걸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조정을 보고 있지만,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런 구간에서 숏을 진입했다라고 한다면 스탑을 잘 거셔야겠죠. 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서 이제 봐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어, 여기까지 보고 있지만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여기 구간의 움직임이에요. 차트를 다 지워봤을 때 여기서 이제 하나의 상승 파동이 나와 주었어요. 그리고 그냥 크게 봤을 때 돌, 돌이켜서 보면은 상승 파동 나왔고 조정 파동 나왔고 여기서 상승 파동이 나왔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저희가 이제 돌이켜서 봤을 때 분석을 하는 것보다 이때 당시에 매매를 볼 수가 있잖아요. 이때 당시에 리플레이로 지워봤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바로 상승이 나올 것은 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예상을 못했고, 어, 여기에 대한 상승 파동, 여기에 대한 상승 파동이 이렇게 건강하게 조정을 주고, 여기에 대한 이 상승 파동이 좀 바로 좀 반응을 줬더라고 한다면은 이게 어느 정도 그림이 얼추 맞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흐물흐물 흐물 흐르다가 흐르다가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다가 이렇게 쭉 올라갔죠. 이런 그림이 여기서의 그림이 좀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여기 파동 카운팅을 봤을 때 리플레이를 지워보고 파동 카운팅을 봤을 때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뭐 두 가지 갈림길이 나뉘, 나뉘는 것 같아요. 여기 구간만 봤을 때 일 파, 이 파, 뭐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건지, 근데 이렇게 삼 파, 사 파, 오 파로 보기에는 여기 세부 카운팅이 되게 애매하죠. 뭐 여기 삼 파가 일, 이, 삼, 사, 오로 보기가 약간 애매한 그림도 있죠. 그리고 이게 아니라고 한다면 여기를 이제 에이비씨로 볼 수가 있는데 A파, B파, C파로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하기에 이 C파도 어, 다섯 개 파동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그림이 많이 애매했다. 그래서 여기를 뭐 이렇게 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A파, B파, C파든 일, 이, 삼이든 여기서 일 파, 이 파, 뭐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로 삼이 끝났고 또 사 나오고 그리고 다시 오가 나오는 뭐 이런 그림을 보는 분들도 있는데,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기엔 너무 지저분해 보인 감도 없, 없지 않아 있어요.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여기를 이게 파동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말이 되면 말이 되는 거잖아요. 뭐 일, 이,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삼의 사, 삼의 오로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 오, 사, 오 뭐 이렇게 원, 투, 원, 투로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아, 이렇게까지 막 돌이켜서 보면서 이런 걸 예상을 하긴 너무 더럽게 보여요. 저도 좀 쉽게 매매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 구간을 지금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해서 오늘은 그냥 제 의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피보나치를 봤을 때 보통 저희가 그런 게 있죠. 이런 임펄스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보통 삼 파가 가장 길다라는 이런 선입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그래서 애매한 거예요. 삼 파가 짧아요. 그래서 여기를 삼의 일로 카운팅을 하고 삼의 이, 삼의 삼으로 카운팅을 하면서 이 전체를 삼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주관적인 카운팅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고 있냐라고 한다면, 다음 자료를 보시면은 이 임펄스 충격 파동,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확장 지침인데, 여기서 맨 밑에 줄을 보시면은 오 파가 확장되는 경우에 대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오 파가 확장되는 경우가 뭐냐, 보통 일, 이, 삼 파가 가장 길고 사 파, 오 파 이런 게 보통 우리가 보는 일반적인 어, 임펄스의 그림인데, impulsive한 그림인데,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가 엄청 길게 나오는 거죠. 이런 것을 이제 오 파 연장 파동, 오 파 확장 파동이라고 합니다. 다시 자료로 넘어와서 어, 이렇게 확장되는 경우에는 보통 일 파와 삼 파의 크기가 같으면은 오 파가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고, 일 파, 이 임펄 이렇게 확장됐을 경우에는 일 파에서 삼 파의 길이에 일 점 육일팔 확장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구간을 봤을 때 이 이론을 대입을 해봤을 때, 음, 저는 보고 있는 게, 여기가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라고 한다면, 자석을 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라고 한다면은 어, 이 피보나치 확장 비율, 이 근거에 어느 정도 허용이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보시면은 좀 첫 번째 이론을 천천히 넘어갈게요. 일 파와 삼 파의 크기가 같으면은 오 파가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관점으로 봤을 때 일 파와의 삼 파의 길이를 피보나치 확장 비율로 재봤을 때 지금 정확히 일 대 일이 나와요. 가까이 보시면 일 대 일 나오죠. 일 대 일이 나오고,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어, 이 첫 번째 일 파와 삼 파의 크기가 같으면 오 파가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허용이 됩니다. 현재 차트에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일 파에서 삼 파의 길이에 일 점 육일팔 확장으로 임펄스가 끝나는 경우가 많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여기 이 오 파라고 했을 때 이 일 파부터 삼 파의 길이를 재보고 이 오 파의 오 파가 마지막 파동이니까 오 파의 시작점을 재봤을 때 과연 일 점 육일팔에서 끝났는가에 대해서 보시면은 얼추 일 점 육일팔에서 끝났거든요. 보-, 보시면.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여기서 그래서 어제 저항 구간을 말씀드렸어요. 이십일 케이를 저항 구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를 뚫지 않고 이 추세를, 이 추세를 이탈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구간이 오파의 확장 파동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여기를 너무 어렵게 뭐 일, 이, 삼에 일, 삼에 이, 삼에 삼으로 카운팅을 하다 하는 것보다는 이 지금, 지금에서는 이십일 케이를 뚫지 않는 선에서 오파 확장 파동으로 볼 수도 있다 하는 게 제 관점이고요. 물론, 어, 이 오파 확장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스탑을 걸어야겠죠. 여기서 쇼트 지-, 들어간 거는. 그럼 우리가 다음으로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이제 여기가 impulse인지 단순 에이비씨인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여기가 impulse라고 한다면은 일 파동이 나오고 이 파동이 이제 에이비씨로 나오고 삼 파동이 오 파 확장 impulse로 나오고 사 파동, 오 파동이라고 한다면 한 번 더 오 파의 상승이 남아 있겠죠. 남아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 이 사 파 자료를 보시다시피 사 파는 삼 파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되돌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삼 파의 크기를 쭉 재봤을 때, 쭉 재봤을 때 어, 생각을 해야 될 게 영 점 오, 영 점 오를 넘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사 파가 영 점 오를 넘지 않는다. 대략 십구 점 칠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십구 점 칠을 깼을 때는 이게 사 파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조정을 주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어, 재차 한번 상승을 해야지만 현재 구간을 impulse로 보고 있다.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십구 점 칠을 깬다라고 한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여기가 이제 일, 이, 삼, 사, 오의 impulse가 아니었고 A파, B파, C파였다. C파가 오 파 확장 impulse로 나온 관점으로 볼 수 있다. 그럼 이게 허용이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여기가 A파고 C파라고 했을 때 피보나치를 보시면은, 어, 보통 뭐 A파 이후에 B파, C파동이 보통 뭐 이런 구간까지도 갈 수 있죠. 일 점 이칠이까지도 갈 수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허용 구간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쭉 떨어지는 것도 말이 안 되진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 한 십구 점 칠을 지켜주는가, 지켜준다라는 의미가 여기를 닫고 올라가냐가 아니에요. 여기를 이제 하방으로 이탈하는가 아니면 이탈하지 않고 한 번 더 올라가는가, 이것을 좀 중요시 보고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그리고 또 생각을 하실 게, 그럼 백구님 여기를 그럼 impulse로 본다라고 한다면 일 파로 나왔고 이 파가 나왔고 삼 파를 말씀하신 이제 오 파 확장 impulse로 보고 사 파, 오 파 한 번 더 상승으로 본다라고 한다면은 십구 점 칠을 깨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 사 파의 건강한 조정 범위는 어디일까요? 라고 여쭤보신다 라고 한다면 다음 자료를 보시면은 제가 이거 한국어로 번역을 한 건데, 아, 이게 제가 번역한 게 아니라 그 번역기 돌린 겁니다. 외국 자료를 보시면은 어, 웨이브 사는 웨이브 삼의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최대로는 오십 퍼센트까지 되돌릴 수 있어요. 영 점 오까지. 근데 영 점 오로 넘어선 안 되죠. 근데 보통 일반적인 비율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에서 영 점 삼팔이 구간이라고 한다면 여기 구간을 크게 또 피보나치를 재봤을 때 만약에 조정을 준다라고 한다면은 조정을 준다라고 한다면 건강한 조정 범위는 영 점 이삼육에서 영 점 삼팔이, 해당 구간이 이십 점 사 케이에서 이십 케이 구간 정도가 좀 건강한 조정이고 한 번 더 올라갔을 때 좀 깔끔한 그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어, 나오면은 좀 impulse로 볼 수 있고, 만약에 십구 점 칠이 깨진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 여기를 impulse로 보기 좀 힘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리고, 네, 다음으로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 웰스투자그룹에 속해 있는 이 석구님, 석구님의 어, 텔레그램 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해당 방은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네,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파동을 좀 많이 다룬다라고 한다면은, 어, 석구님은 다양한 뭐 패턴, 지지 또는 매물대 라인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이런 관점을 좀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또 중요한 건 되게 재밌게 합니다. 나스닥 개장하면 한 번 더 쏠 수 있어 <laughs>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뭐 재밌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좀 저랑 좀 달라요. 유머 코드가 좀 꽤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좀 재밌게 좀 관점 공유 받으시면서 어, 시장 바라보실 분들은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에 카카오톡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백구였고요. 다음으로 알려드릴 파동은 일 파, 이 파, 삼 파, 대파, 말파, 에너지파.